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일단 저는 어젯밤에 실시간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말씀드렸지만 SOXL을 부분 익절했습니다. 몇 주 전 가장 최근에 들어갔던 물량만큼만 일단 익절을 했고요. 최근 너무 단기적으로 반도체가 강하게 올랐고 또 미중회담이 시장이 기대와는 다르게 별로 그렇게 영향가 없이 진행된 부분이라던가 중국의 대표 빅테크 기업인 알리바바가 추후 미국의 반도체 수출 규제 확대를 걱정하며 클라우드 사업부 분사 계획을 전면 취소한 부분이라던가 이런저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그냥 단기적으로 한번 익절하고 가는 게 낫겠다고 판단이 들어서 우선 부분 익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지금 장후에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가 실적 발표하고 엄청나게 폭락을 하는 바람에 오늘 반도체 섹터에 전체적으로 안 좋은 영향을 끼칠 것 같은데요. 의도했던 건 아니지만 이것만 봐도 적당한 시점에 잘 익절을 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번에 수익 보신 멤버십 회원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어제 전체적인 시장 시황과 요즘 폼이 너무나도 좋은 인텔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나스닥 증시는 그냥 보합으로 재미없게 끝났고 채권은 그 전날의 하락폭을 상당 부분 만회하면서 끝났습니다. 아무래도 그 전날 채권의 하락폭이 좀 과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바로 다시 회복을 시켜줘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어제는 장전에 시장에서 주목하고 있는 월마트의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시장에서 월마트의 실적 발표를 왜 주목하냐면요. 미국 서민층들의 소비 심리를 알아볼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바로미터로 쓰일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월마트의 삼 분기 실적은 좋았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월마트 같은 주식은 관심이 없어서 아예 쳐다도 안 봐서 그렇지 월마트도 차트를 보시면 주가 흐름이 너무 좋습니다. 거의 뭐 코카콜라급이에요. 실적 예상치를 하회한 적이 거의 없고요. 웬만하면 다 비트를 하거나 어닝 서프라이즈가 뜹니다. 이번 삼 분기도 마찬가지로 이피에스와 매출 모두 다 좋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세부 내역들도 괜찮았어요. 뭐 온라인 판매가 늘어난 부분이라던가 이런 전체적인 것들이요. 자, 근데 실적 발표 후에 월마트답지 않게 무려 팔 퍼센트나 하락을 했거든요. 이건 왜 그러냐면요. 씨이오가 어닝 콜에서 시월 말부터 소비자들의 소비 둔화세가 목격이 되고 있다고 밝히면서 사 분기 실적에 대한 걱정을 시장에 줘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발언과 함께 순식간에 주가가 바닥으로 내리꽂았고요. 근데 또 반대로 얘기하면 월마트에서 이렇게 소비 둔화가 보인다고 밝히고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를 표한다는 게 채권 입장에선 너무 호재잖아요. 인플레가 추후 더 떨어질 확률이 높아지는 거니까. 그래서 이 시점에 이미 채권 선물 시장에서는 미리 반응을 하며 채권 가격이 급격히 오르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프리장이 시작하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가 있었는데요. 이게 또 채권에 유리하게 나온 거예요. 예상치가 이십이만이었는데 이십삼만 천 건이 나왔습니다. 아직 고용시장이 차갑게 식었다고 표현할 수는 없고 여전히 강한 상태이긴 하지만 그래도 예상치를 상회한 수치에 채권은 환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채권 가격이 한 차례 더 의미 있는 폭으로 올랐죠. 근데 나스닥 증시는 계속 그냥 애매한 포지션을 유지했어요. 보합과 하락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건 뭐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면 경기가 안 좋아지면 아무래도 주식에는 안 좋으니까요. 그리고 미국 대표 기술기업인 시스코가 이번에 실적 발표 때 다음 분기 가이던스를 낮춘 것도 심리에 영향을 끼쳤고요.
또 시장에서 기대했던 미중 정상회담이 딱히 그렇게 가시적인 성과물이 안 나오고 있다는 것에 대한 우려도 있었습니다. 성과물은커녕 오히려 더 안 좋게 진행이 되는 거예요. 어제 보시면 중국 대표 주식들이 엄청나게 빠졌거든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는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바이든이 기자회견에서 시진핑을 독재자라고 칭해버린 겁니다. 모르겠습니다. 이게 의도적으로 한 건지 아니면 헤드라인 한번 잘 뽑아보려는 기자의 유도신문에 걸린 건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다 떠나서 사실 바이든이 그 온화해 보이는 얼굴 이미지와는 다르게 말은 또 상당히 상남자스럽게 거침없이 내뱉는 경향이 있긴 합니다. 선거 유세 현장에서도 보면 욕도 참 자주 해요. 네, 근데 아무튼 저렇게 미국 대통령이 대놓고 시진핑을 디스하듯이 발언을 한 건 중국 증시에 도움이 될 리가 없죠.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중국 증시가 폭락을 한 부분이 있을 수 있고요. 또 한 가지 소식은 바로 중국의 대표 빅테크 기업인 알리바바가 클라우드 사업부 분사 계획을 취소했기 때문입니다. 취소 이유로는 미국의 반도체 규제가 더 확대되면 클라우드 사업부의 전망이 어두워진다는 게 그 이유였는데요. 그러니까 시장에선 당연히 안 좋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죠. 야, 앞으로 반도체 관련 규제가 훨씬 더 심해질 건가 봐. 아, 큰일이다 진짜. 이거 어떡하냐. 오죽하면 알리바바 같은 중국 빅테크 기업이 저걸 철회했겠어 하는 심리가 퍼지면서 알리바바 주가는 순식간에 구 퍼센트가 하락을 했고요. 당연히 다른 중국 주식들도 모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미중 갈등이 악화된다는 게 미국 기술주나 반도체주들에게도 딱히 좋을 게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제는 채권이 좋게 회복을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나스닥 증시는 그냥 보합권에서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인텔 이야기 좀 해볼게요. 저와 멤버십 회원분들이 저점에 잘 들어가서 지금 수익률을 좋게 보고 있는 종목이기도 한데요. 요즘 인텔이 정말 미쳤습니다. 반도체 섹터가 전체적으로 좋으면 좋다고 오르고, 섹터가 전반적으로 안 좋아도 혼자 오르고, 뭐 이런 미친 주식이 있나 싶을 정도로 참 좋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때 인텔 별명이 인버스텔이었던 적도 있었죠. 다른 반도체주들 전부 다 상승할 때 혼자 상승을 못한다고 해서 붙여진 불명예스러운 별명이었는데요. 근데 요샌 이런 말이 쏙 들어갔습니다. 어제도 다른 반도체주들은 별로 그렇게 힘이 없었는데 인텔 혼자 칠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며 마무리를 했잖아요. 이건 왜 그랬냐면요. 미즈호에서 인텔의 투자 등급을 기존 중립에서 매수로 상향하면서 목표 주가를 삼십칠 달러에서 오십 달러로 상향하는 보고서를 낸 거예요. 인텔이 출시하는 제품들의 좋은 평가를 하면서 또 주가가 다른 경쟁사인 엔비디아나 에이엠디에 비해 저렴한 구간에 있다는 게 핵심 내용이었는데요. 이게 맞죠, 사실. 지금 엔비디아나 에이엠디 매수를 들어가기엔 많이 망설여지고 너무 무섭잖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인텔이 매력도가 올라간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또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이긴 한데 미중 갈등이 심해지는 시그널이 나올 때마다 인텔이 주가가 좋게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항상 그런 건 아닌데 이런 경향성이 좀 있어요. 왜냐면 인텔은 설계부터 생산까지 다 가능한 유일한 미국의 종합반도체 기업이잖아요. 고용하고 있는 근로자 수도 반도체 기업들 중에 압도적으로 가장 많기도 하고, 그래서 그동안도 보면 민주당이 정권을 잡든 공화당이 정권을 잡든 인텔은 늘 지원금도 많이 받고 수혜를 받아왔었죠. 근데 미중 갈등이 심해지면 미국 정부가 그만큼 자국 기업인 인텔을 밀어줘야 할 이유가 더 생기는 거니까 어제 인텔의 폭등에는 이런 배경도 충분히 작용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무튼 저는 한때 배당만 많이 뿌려대면서 가치주에 머물러 있던 인텔이 다시 성장주로 탈바꿈하는 모습을 참 좋게 보고 있고요. 매수한다고 여러분들께 말했을 때 이미 말씀드리긴 했지만 개별주로서는 이례적으로 구글과 함께 인텔은 초장기로 한번 들고 가볼 생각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